자, 이제 가볍게 험로를 주행해 볼 수 있는 곳에 왔습니다. 먼저 계곡에 난 조그만 소로, 이거는 작업용 도로인데요. 도로 유실이 있고요. 현재 앞쪽에는 오른쪽 부분이 파여 있어요. 그래서 웬만한 도심형 SUV들은 바닥이 달 수도 있는 정도인데요. 해당 부분을 2020년형 지프 체로키 트레일호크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사실 지금은 저속 파타임 사륜구동을 쓸 정도는 아닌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좌우의 높낮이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혹시 몰라서 사륜 로우를 켰고요. 주행 모드는 샌드 모드로 바꿔놨습니다. 출발 지점이 약간 진흙이에요. 그리고 중간쯤에 락 모드로 바꾼 다음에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sand mud 모드로 출발을 하겠습니다. 머드 구간을 통과했고요. 주행 모드를 락으로 바꾸겠습니다. 주행 모드를 락으로 바꾸려면 후륜 잠금 장치를 사용해야 돼요. 주행 모드를 사륜 로우로 바꿨고요. 그리고 Select Terrain을 sand mud로 바꿔놨습니다. 저속 사륜구동이 작동하려면 출발하기 전에 변속기를 중립으로 놓은 다음에 그 상태에서 살짝 굴려주고 드라이브 모드로 전환을 하면 됩니다. 사륜구동 로우로 바뀌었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굉장히 좁은 길이어서 조심조심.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했어요. 지난번에 볼보 V60 크로스컨트리를 타고 올라오다가 도로가 유실돼서 못 올라왔던 곳인데, 이 지프 체로키 트레일호크는 중간에 미끄러지기도 하고 옆으로 쏠리기도 했지만 아무튼 올라왔습니다. 지프 체로키가 기본적으로는 도심형 SUV지만 저속 사륜구동도 지원하고 후륜 락도 지원을 하면서 험로 주행에서 탁월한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올라온 길은 일반적인 도심형 SUV가 올라올 때 미끄러질 가능성이 커요. 그리고 출력이 약한 차들은 못 올라올 수도 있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바위들이 통통 튀는 곳이 있어서 하체를 조심해야 되는데 찝이라서 그런 걱정 안 하고 올라왔습니다. 아마 짚 랭글러 루비콘이면 좀 더 힘있게 올라왔을 거지만, 그래도 이게 도심형 SUV 기반인데 이렇게까지 올라오는 걸 보면 이 트레일호크 에디션 참 재미있네요. 하지만 애석하게 국내에는 트레일호크 에디션이 다양하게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다. 이 차량의 A pillar 아래쪽에는 Trail Rate 배지가 달려 있는데요. 랭글러 루비콘 같은 경우에 이 배지가 기본적으로 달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차는 도심형 SUV예요. 이 배지는 미국 군용차를 평가하는 네바다 Automotive Test Center NATC에서 지정한 몇 개의 시험 구간을 일정 성적 이상으로 통과할 경우에 주어지는 일종의 훈장입니다. 타이어의 거의 대부분 타이어 tread와 측면 60% 이상이 진흙으로 코팅이 됐어요.
지프 체로키 트레일호크에 기본 탑재되는 타이어는 요코하마 지오렌다 SUV 타이어고요. 기본적으로 on-road 주행을 기반으로 해서 오프로드 주행을 조금 염두에 둔 타이어입니다. 본격적인 오프로드 타이어가 아니어서 사실 지금 올라오면서 휠 슬립이 많이 일어났어요. 타이어가 많이 미끄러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프의 사륜구동 시스템, 그리고 바퀴의 접지력이 떨어졌을 때 접지력이 걸리는 타이어의 힘을 구동시키는 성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렇게 험로를 올라왔습니다. 타이어 규격은 245, 65, R17, 107H입니다. 체로키에는 두 가지 엔진이 탑재되는데요. 기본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2.4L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과 3.2L V6 펜타스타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 두 가지입니다. 그리고 두 powertrain 공이 9단 자동 변속기가 물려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엔진 회전수 6500rpm에서 최고 출력 275마력, 4300rpm에서 최대 토크 32.1kg의 힘을 발휘합니다. 이는 지프 랭글러와 비슷한 수준이지만 최고 출력은 조금 높고요. 최대 토크는 조금 낮습니다. 힘은 비슷한데요. 차량 자체 설정이 다르다 보니까 실제 주행 질감은 많이 다릅니다. 특히나 2.0 가솔린 터보 엔진과 3.2L V6 엔진의 질감은 완전히 다르죠. 사실 이 차량은 on-road 주행과 험로 주행 두 가지를 모두 자연스럽게 주행할 수 있도록 만든 차인데요. 기본 모델과 외형적으로도 좀 많이 달라요. 첫눈에 봐도 전고가 높은데요. 이건 차량의 지상고가 높기 때문에 그렇고요. radial 타이어가 장착되지만 휠도 랭글러에 들어가는 테크 그레이와 비슷한 형태의 투톤 휠이 장착이 되고요. 앞뒤 범퍼의 형상이 기본 모델과 완전히 다릅니다. 기본 모델의 범퍼 아래쪽이 비교적 수평에 가깝다면 트레일호크는 각이 많이 서 있어요. 이건 진입각과 탈출각을 높이기 위한 조치입니다. 이 정보는 아래 자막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주행 질감을 살펴보겠는데요. On-road 주행 시에는 초반 가속 페달 반응이 반박자 느리다는 것, 그리고 어느 정도 속도가 붙으면 고배기량 엔진의 묵직함이 느껴진다는 것, 이런 차이가 있고요. 서스펜션 설정은 잘 닦여진 도로를 주행할 때는 차이가 없어요. 하지만 과속 방지턱, 그리고 도로가 깨진 부분을 통과할 때는 의외로 텅 하고 큰 충격이 올라와요.
조금 전에 이 차량에는 크라이슬러의 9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짚 관련 영상과 포스트, 블로그에서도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변속기는 굉장히 미국적인 설정을 갖추고 있어요. 고속도로에서 cruising 할 때는 높은 에너지 효율과 가벼운 주행 질감을 선보이고요. 그 이하에서는 속도보다 힘 쪽에 중점을 두는 설정이에요. 반대로 7단, 8단 그 이상을 넘어가 버리면 사실 큰 변화 없이 6단 이상을 3단계로 잘게 쪼개 놓은 수준이에요. 이 차량의 on-road 주행에서 가장 효율적인 구간은 5단에서 7단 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을 on-road에서 운전을 하다가 5단, 6단에 이르면 갑자기 차량이 경쾌하게 나가는 느낌이 듭니다. 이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차량이 미국인들의 car life, 즉 교외와 그리고 도심 구간을 장시간 고속으로 이동을 해서 출퇴근하는 패턴을 반영한 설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금 전에 이 차량이 포장이 잘 된 도로에서는 기본 모델 그리고 오버랜드 모델과 승차감 차이가 크지 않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면도로 같은 데를 지나다 보면 종종 파손된 도로를 통과하게 되는데요. 이때 의외의 충격이 올라와요. 지금 현재 주행하고 있는 도로는 노량대교인데 이 교량은 편도 5차선 중에 가운데 도로 부분이 두 개의 교량이 겹쳐 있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에 요철이 좀 있어요. 그 좌우 편차도 조금씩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진동이 올라오고 가끔 충격도 올라오는데 조금 전에 깔끔하게 포장된 도로를 지날 때와는 다르게 둥둥둥둥둥둥 하고 진동이 지속적으로 올라오고요. 교각 부분, 즉 상판과 상판을 연결하는 이음매를 지날 때는 텅 하고 높은 충격이 올라와요. 확실히 우측 2차선, 좌측 2차선과는 완전 다른 승차감이 느껴져요. 지금까지 어제도 그제도 파스 강동훈이었고요. 영상 내용 흥미롭고 도움되셨다면 공감, 다음 컨텐츠가 기대되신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